심동보자유애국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가 현충일이었는데 사실 이 방송을 어제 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제 감정이 좀 주체가 안 돼 가지고 좀 한 템포 늦추는 게 좋겠다 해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현충일 관련해서 정부 차원의 큰 행사가 두 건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문재인 대통령이 주최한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230여 명을 청와대에 초청한 오찬 행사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제 현충일 당일날 추모식, 그렇죠. 현충일 추모식이 국립현충원에서, 서울현충원에서 대통령 참석하에 또 개최됐습니다. 근데 오늘 이 방송은 먼저 이게 처음 행사였던 청와대 오찬 행사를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다음 방송에서는 현충원, 국립현충원의 그 현충일 당일 행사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충일이 어떤 날입니까? 현충일이 어떤 날입니까? 그때 국가가, 제 개인 생각으로 국가가 하는 행사 중에 가장 엄숙하고 경건하며, 근데 온 국민이 한 마음으로 그 희생자, 그 유가족을 위로하는 날 아닙니까? 왜? 대한민국이 <clears throat> 오늘이 있기까지 대한민국의 생존과 국민의 생명을 지켜준 당사자들이 적의 공격에 맞서 싸우다가 전산, 그 전사자들을 추모하는 날입니다. 근데 그 추모를 하기 위해서 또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6월 4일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유가족들을 그 초청을 해서 오찬을 했는데, 그 오찬 행사장의 테이블에 브로셔가 하나 나와 있었는데 5쪽짜리 말이죠. 그거를 보고 유가족들이 말이에요. 도저히 밥이 안 넘어갔다는 거예요. 밥이. 어떤 사람은 울기도 하고 말이죠. 감정이 주체를 어떤 못한 유가족도 자제를 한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근데 유가족들이 한 말은 싹 잘라버리고 청와대에 유리한 입맛에 맞는 얘기만 청와대에서 유가족들 일부 발언을 소개를 한 거예요. 그게 언론에 또 보도되고. 근데 유가족들이 어이가 없어서 어떤 유가족은 언론사에 자기가 한 얘기를 이메일로 보내가지고 보도가 되기도 하고요. 어떤 유가족은 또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서 그날 일어났던 일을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접하고 야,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럴 수가 있느냐. 현충일 날 유가족들을 불러가지고 유가족들을 위로하기는커녕 유가족들을 울분에 떨가고 모욕하고 말이죠, 조롱하고 유가족들을 울게 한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맞느냐? 예? 이거 완전히 제정신이냐? 어? 그런 사람이 왜 대통령 하고 있느냐? 아, 솔직히 당장 내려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제가 지울 수 없었습니다. 예. 차라리 내가 대통령 하겠다, 니 같은 놈이 할 빼야. 이 생각까지 이제 났습니다. 예? 그렇게 개념 없고 국가 정체성도 모르고 국가 정체성을 지켜야 될 당사자가 헌법을 위반해 가면서까지 그렇게 처신할 수 있느냐? 아, 유가족들이 왜 유가족입니까? 자기들 <clears throat> 자식이 죽고, 부모가 죽고 말이죠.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누구 때문에 죽었습니까? 누구 때문에? 공산 침략에 도발에 맞서 싸우다가 전사한 거 아닙니까? 국가를 위해서. 근데 그 도발한 침략한 당사자가 누굽니까? 아, 지금 김정은이잖아요. 김정은. 그 다음에 김정일 저 아버지 김정일, 또 저 할아버지 김일성. 아, 김일성이가 1950년 6월 25일 날 침략을 해가지고 몇 명을 죽였습니까? 무려 77만 명. 국군과 유엔군을 77만 명을 죽이고요, 민간인을 100만 명을 죽인 사람이 김일성이고, 그 손자가 지금 김정은이 아닙니까? 그런데 오찬 테이블에, 예? 5쪽짜리 브로셔에 첫 장에 7페이지에 백두산 천지에서 김정은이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부부가 같이 이렇게 손을 맞잡고 환하게 웃으면서 촬영한 사진이 게재되어 있었습니다. 그게 또 4.27 제1차 남북 정상회담 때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만찬사 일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넘기니까 또 김정은하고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평양 5일 경기장에서 환하게 웃으면서 손을 흔드는 장면이 또 사진이 크게 실려 있고, 또 그 밑에는 5일 경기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연설의 일부가 소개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 뒤는 보고 싶지도 않고 무지학들은 그걸 보고 어이가 없어서 그 뒤부터 음식이 손에 안 가다라는 거예요.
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첫 쪽에 나오는 백두산 천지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 밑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남북정상회담 4.27 남북정상회담 만찬사 일부인데요. 내가 퇴임하면 백두산과 개마고원 여행권 한 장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니, 유가족들 앞에 초청해놓고 유가족들의 가족을 목숨을 앗아간 그 전범 김정은의 사진을 내놓고 김정은이한테 자기를 퇴임하면은 개마고원이나 백두산에 초청 여행권 한 장 보내달라고요? 이 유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완전히 돌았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유가족들을 초청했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어? 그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하지만 나에게만 주어지는 특혜가 아니라, 그게 특혜랍니다. 특혜. 김정은이가 백두산 천지에 또는 개마고원에 초청하는 게 특혜랍니다. <laughs> 특혜가 아니라 우리 민족 누구에게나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유가족도 그러면 백두산 천지에 또 백두산과 개마고원에 유가족들도 초청하라는 그런 의미입니까? 아, 유가족들이 배알도 없습니까? 자기 가족을 죽인 그놈을 초청한다고 딱 하겠습니까? 어? 문재인 대통령이니까 그놈들한테 희생된 가족이 없는 모양이죠. 2페이지에 말이죠. 브로시 2페이지 또 뭐가 있냐면은, 아까 뭐 말씀드렸다시피 평양 5일 경기장에서 김정은이하고 같이 부부가 손 흔드는 장면이 환하게 웃으면서 실려 있고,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민족은 우수합니다. 우리 민족은 강인합니다. 우리 민족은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은 함께 살아야 합니다. 평화를 사랑한다? 평화를 사랑하는 놈들이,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 김정은 그 닭자가 그 아버지 때, 할아버지 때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을 죽였습니까? 그리고 유가족을 만들었습니까? 우리는 5,000년을 함께 살고 70년을 헤어져 살았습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지난 70년 적대를 완전히 청산하고, 아니 저놈들은 한마디 사과도 없는데, 침략과 도발에 대해서, 사람 죽인 데 대해서 한마디 사과도 없는데 적대를 완전히 청산하고 아무 조건도 없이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한 평화의 큰 그림을 내딛자고 제안합니다. 평화의 큰 그림. 한간 소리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평화가 그냥 이렇게 하면 평화가 오는 겁니까?
그 행사에 참가했던 그 김성택 씨가 있었는데요. 이분이 6.25 전쟁 때 김재근 일병이라는 일병이 이 전사한 일병의 아버지 되십니다. 근데 이게 그 유해 발굴돼 가지고 이번에 그 유해를 찾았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한 얘기는, 이분이 유족이 한 얘기는 하나도 보도가 안 되고 편집해서 이분이 한 얘기 중에서 입맛에 맞는 부분만 청와대에서 인용 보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메일로 조선일보를 비롯한 언론에 보내가지고 또 언론에도 소개돼 가지고 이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청와대에서 인용하는 것 딱 그겁니다. 정부의 평화정책에 긍정적으로 생각 있었다 하고 있다고 발표했고, 이분이 국방부 유해 발굴 사업으로 아버지 유해를 찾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했다고 소개했다. 여기 끝입니다. 근데 이분이 한 얘기는 실제는 아니에요. 예? 청와대 아주 유리한 이야기, 입맛이 맞는 이야기만 했는데 아주 하여튼 간사한 거죠. 청와대가 간사야, 간사해. 예? 정직하지도 못하고 말이야. 어? 내가 보기에 꼭 사기꾼 같아, 사기꾼. 예? 대한민국을, 그 대한민국의 하나의 그 지부라고 할 수 있잖아요, 청와대가. 청와대 이렇게 정직하지 못하고 염치도 없고 말이죠. 어? 부끄럼도 모르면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유족들이 그 귀한 말을 다 잘라내고 자기들한테 유리한 말만 쏙 뽑아가지고 그렇게 약삭 빠르게 말이죠. 어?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까? 국민들이 자부심을 느낍니까? 여러분들을 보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국민들이 힘을 얻습니까? 청와대 좀 정신 좀 차립시오. 이분이 실제한 얘기가 소개됐는데요. 북한의 사과를 받아내어 유가족들의 한을 풀어줘야 한다. 이게 요지예요. 그래 그 이야기 하기 위해서 거기 마음이 내키지 않았지만은 청와대 행사에 참가를 했었다. 근데 이렇게 자기가 한 이야기는 하나도 소개 안 하고 엉뚱한 얘기를 하더라. 자기는 완전히 청와대에 이용당한 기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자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 대통령에게 6.25 전쟁, 천안함 피격사건, 서해교전, 연평해전 등은 북한의 테러다. 이에 대한 사과 없이 평화를 주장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이게 맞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화해와 평화로 가야 한다. 그거 맞다. 하지만 전제가 있다. 화해는 전쟁을 일으킨 침략자의 사과가 전제돼야만 한다.
6.25 전쟁 이후 69년이 지나도 이처럼 사무친 원한이 깊은데 북한의 단 한마디 사과도 없이 화해 없는 평화를 말한다면 그것은 또 다른 위선이고 거짓 평화다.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이분이 정확하게 위선이고 거짓 평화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문재인 대통령의 위선자라는 거죠. 위선. 겉으로 착한 척 한다는 거예요. 속은 완전히 악마다 이거 악마. 왜? 유가족의 사무친 한을 풀어주는 자리에 유가족의 가족을 생명을 목숨을 뺏은 장본인의 사진을 내놨다는 거죠. 예? 이게 제정신입니까? 그렇게 사이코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어떤 분은 라사코, 라이어 사이코, 라사코, 거짓말쟁이 사이코다. 이게. 거짓말쟁이 정신병자다. 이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지금 실제 시중에는. 알고 계십니까? 청와대 알고 계십니까? 이렇게 국민을 속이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할 수 없는 말을 유가족 앞에서까지 하고 있으니 정신이 정상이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그게 정신이 정상입니까? 상식적으로? 대통령 상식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제 현충일 추념사에서도 그건 나중에 별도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행사에 참가했던 <clears throat> 김한나 씨가 있습니다. 이분은 제2연평해전 시 <clears throat> 참수리 357 제2연평해전에 기습당해가지고 격침되었던 고속정이 참수리 357이었죠. 거기에 조타수로 임무를 수행하다가 전사했던 고 한상국 상사의 부인입니다. 미망인입니다. 이분은요, 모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어제 적나라하게 자제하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그러시냐 하면은 음식을 먹다가 거북하고 토가 나서 제대로 먹지 못했다. 그 저 사진과 그걸 보는 순간 기가 때는 너무 이게 탈진할 정도로 힘이 들어가지고 대리운전을 해가지고 겨우 들어왔다. 같은 테이블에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에게 같은 테이블에 또 있던 다른 유가족, 그러니까 김오복 씨라고요. 이분은 누구냐면 연평도 포격 도발 시 전사한 해병대입니다. 해병대 병사인데 고 서중호 하사의 모친입니다. 모친이 일본에는 위안부 문제 등의 사과를 요구하면서 왜 북한에는 아무 말도 못하느냐, 이렇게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마침 그 테이블에 동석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정의용 안보실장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남북 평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날이 올 거다.
무책임한 얘기죠. 예? 국가안보실장님, 무책임한 얘기죠. 국가안보실장이 그날까지 기다리라는 얘기예요? 당신이 해결해야 되잖아. 안보 전략에 대해서 대통령을 최측근해서 대한민국 안보 전략 당신이 다 수립하고 건의하고 그 다음에 국방부, 외교부, 통일부 다 지침하더라서 시행하는 당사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합니까? 평화가 그런 날이 올 때까지 기다려? 평화 오도는 정확하면 이분들 말씀대로 사과를 받아내고 침략과 도발에 대한, 예? 그 사과를 하면 화해를 하고 신뢰를 조성해서 평화를 가는 것이지, 아무런 적은 도발하고 사람 죽여놓고 아무 말도 없는데 남북 평화가 진행되고 있다? 그러면 그런 날이 올 거다, 올 거다. 당신도 사기꾼이야, 사기꾼. 거의 사기꾼 수준이란 말이야. 예? 그래서 이제 김한나 씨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찬 자리에서, 이건 아니지 않느냐. 북한의 사과를 먼저 받아내야 하지 않느냐고 항의를 했다. 사과가 없으면 화해도 평화도 없는 것 아닌가. 너무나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유가족도 이렇게 상식적으로 굉장히 지당한 이야기를 하는데 청와대는 이런 개념도 없다는 얘기예요. 국가를 통치하는 데서, 국가 지휘부에서 대통령도 국가안보실장도, 예? 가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이런 일이 생기더라. 도대체 위로를 해주는 자리인지 무슨 뜻인지 헷갈리고 기가 막히더라. 기가 막히더라. 그리고 유가족 대부분이 유가족들끼리 이야기를 할 때 이거 진짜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건 아니지 않느냐. 어? 울분을 토로하더라는 거야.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받아내야 하지 않느냐. 이 얘기가 많았다는 거예요. 이게 정답입니다. 큰 실수를 하셨고요. 실수가 아니면 이거는 아주 나쁜 짓을 한 겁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적장의 사진으로 유가족을 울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맞다면 사과를 하십시오. 직접 사과를 하십시오. 공개. 아마 이 사실을 알게 된 모든 국민은 뭐 보수 진보가 따로 없다면서요. 어제 현충일 보수 진보 가릴 것 없이 온 국민이 울분을 아마 삼키고 있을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